오늘 여러분 제가 초대교회 전도 역사를 했잖아요. 초대교회 전도 역사가 뭘까요? 성령으로 전도했다. 뭐로 전도해요? 성령으로 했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예, 주님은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아니, 예수 믿는다 잡아쳐 죽인다고 하는데 어떻게 전파해요? 그러니까 너희들은 듣고 본고로 가지 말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위로부터 능력이 입히 오실 때까지 너희는 머물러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만 기다려? 성령의 능력을 기다리라는 거예요. 너희가 보고 들은 거로 전도하면 어느 순간 다 무너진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성령을 기다립니다. 수백 명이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기다리다가 지쳐갖고 다 나가 떨어집니다. 120명, 그 끝까지 믿음으로 순종하고 나갔던 120 문도들, 그들에게 성령이 충만히 임했더니요, 그때부터 막 전도가 일어나는데 그들 속에 그들의 복음으로 그들을 변화시킨 그 성령 하나님께서 그들 속에서 예수를 증거하게 하시는데, 베드로가 막 성령 받아 은혜 받아가지고 막 회개하고 그러는데, 아이고 술 먹었구만, 대낮부터 술 취했구만, 누가 이렇게 비아냥거립니다. 그럴 때 베드로가 그걸 보고 아이고 은혜로 다 용서해야지 뭐 이런 것 때문에 기분 나쁘면 안 돼, 이게 아니에요. 성령의 감동을 갖고 성령을 받고 나아가는 그들에게 주님이 주시는 감동에 민감한 거예요. 우리는 술 취해서 그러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요엘서의 선지자의 예언을 이루어서 말세에 내가 내 영에게, 내가 내 육, 모든 그 내 민족들에게, 내 자녀들에게 내 영을 부어준다고 하신 그 영을 부어주는 말씀이 지금 요엘서의 말씀이 성취돼서 우리에게 지금 이렇게 예수님께서 성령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너희들이 못 박아 죽인 그 예수를 하나님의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해서 지금 이렇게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있습니다 라고 막 강력하게 마치 화난 사람처럼 갑자기 필 받았다고 하잖아요. 성령 안에서 필 받아가지고요 거침이 없어요. 시험들이 하던데 신기한 건 따라합시다. 그 말을 듣고 3,000명이 통곡했다. 예, 이게 겉으로 보면 베드로가 기분 나빠서 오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이 그 속에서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이 거룩한 충동을 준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되면서 전도하려고 온 게 아니에요. 예수님에 대한 오해, 성령님에 대한 오해, 영적 세계에 대한 오해를 풀어주려고 얘기하다 보니까 그 전도가 됐고, 그것을 통해서 3,000명이 와 돌아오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처음에 성령을 힘입어서 전도한 것이 전도의 시작이 되면서, 예, 이들을 통해 놀라운 전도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베드로의 전도에는 성령이, 또 빌립 아시죠? 빌립도 여러분, 성령이 빌립을 이끌어서 이방인으로 가서 사마리아 땅 가서 막 전하게 하시는 거죠. 그럴 때 여러분, 병든 자가 치료되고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면서 그 땅에 수많은 자들이 여러분 마술책을 버리고 우상을 버리고 주 그리스도에 돌아오는 거예요. 성령에 이끌려서. 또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여러분 가는 일도 성령님이 야, 지금 빨리 가라. 에디오피아 간다게 내시가 가고 있다. 그에게 복음을 전하라. 그래서 여러분 복음에 순종해서 성령에 순종해서 가서 복음을 전하죠. 그랬더니 야, 준비된 영혼이 있는 거예요. 그들에게 전했을 때 그 영혼이 세례 받으면 안 되냐고, 나도 주님 믿고 싶다고 세례까지 줘서 보내죠. 그게 에디오피아의 전 복음화의 시작인 거죠. 에디오피아가 완전 기독교 국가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께서 계속 성령이 이끌어서 전도하고 성령이 이끌어서 전도하고 성령이 이끌어서 전도하고 이러셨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여러분 사도행전 3장에 가니까 전도하는데 그냥 전도하려고 간 게 아니라 기도하러 갔어요. 기도. 왜 내가 기도 안 하면 성령 충만 이주 못하고 성령 충만하지 못하면 주님께 쓰임 받을 수 없고 나는 세상 말로 말하면 개털이다. 성령 충만이 된다. 언제 주님 배반할지 모른다. 이 험악한 시절에 내가 어떻게 예수를 위해서 살 수 있냐. 성령 충만밖에 없다. 이걸 알았기 때문에 성전에 가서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도 기도하는 과림교회 되길 바랍니다. 제가 금요일날 오라고 해도 죽으라고 안 나와. 저는 참 하나님께 묻고 싶어요. 하나님, 왜 우리가 기도하는 일도 그렇고 모이는 일이 이렇게 어렵죠? 막 싫은 사람 억지로 오라고 해가지고 드리는 이게 무슨 목회죠? 하나님께 묻고 싶어요. 왜 이렇게 됐을까 우리가? 근데요 여러분, 이것도 답이 있어요. 성경에 보니까요, 순종하지 못하는 자를 순종하게 하시려고 주님이 주신 게 있어. 뭘까요? 답을 맞히면 선물을 줄게. 자, 우리 누가 읽냐면 우리 전사님이 띄워보세요. 에스겔서 띄워봐요. 자, 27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자, 여기 보니까 내 신이 누구죠? 성신이죠. 성신을 너희 속에 두어서 너희라고 뭐 하게 한다고요? 율례를 행하게 한다. 이게 한마디로 말하면 뭐죠? 순종이죠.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서 행하자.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염소처럼 앉는 거예요. 순종해도 앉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 안 되는 거예요.
맨날 불순종해가지고 광야에서 버림받고, 불순종해가지고 하나님과 틀어지고, 선지자들 와서 회개하라 돌아와라 안 듣고 결국은 바벨론 포로되고 아주 이런 아주 파란만장한 역사를 했어요. 근데 에스겔서를 통해서 무덤에 있는 여러분 바벨론의 포로에 있는 그들에게 주님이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를 회복시킬 거다. 무엇으로 회복시키냐? 성신을 너희 속에 두어 성령을 통해서 순종 못하는 너희가 순종하고 율례를 지켜 행하지 않으려는 너희의 근성이 행하게 하리라. 여러분 제자들도 똑같았거든요. 예수님 따라다니면서도 여전히 싸우고 불순종하고 똑같거든요. 안 변해, 안 변해. 근데 이들이 뭐 받고 나서부터 싹 변했죠? 성령. 우리 한번 좌우 옆 사람에게 인사하여. 성령 받으면, 다시 한번 다시 성령 받으면, 다시 한번 성령 충만 받으면 달라집니다. 성령 안 받고 머리로만 들은 식으로 신앙생활 하니까 참 힘든 거야 이게. 초대교회는 성령 받고 성령으로 막 말씀을 전하면서 기도했다. 그래서 베드로가 성령 충만을 유지하려고 그 기도하려고 몸부림을 치는 가운데, 예, 이제 하루는 성전에 이렇게 기도하러 가는데 앉은뱅이가 있는 거예요. 이거 구걸하시는구만. 이거 지나가려고 하는데 성령님이 야, 일으켜라. 아니 앉은뱅이가 어떻게 일으켜요? 일으켜 네가. 그래서 아, 주님이 일하시려나 보다. 나를 주목하라. 이렇게 돈 줄려나. 그걸 보죠. 그때 나는 은과 금은 없다. 은과 금보다 더 좋은 걸 주나 보네. 다이아몬드 주나. 이렇게 쳐다봅니다. 그때 잘 아는 얘기지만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있는 게 뭐요? 다시 있는 게 뭐요? 성령, 예수. 여러분 한번 물어봅시다. 여러분 속에 있는 게 뭐요? 예? 내 속에 있는 게 뭐요? 내 속에 성령이 없으면 전하기가 힘든 거예요. 내 속에 뭐가 있냐니까. 줄 예수, 나타낼 예수, 이게 없으면은 어려운 거예요. 근데 베드로는 요즘에 최신형, 내게 있는 게 있다. 내게 남들이 안 가진 게 있다. 내게 진짜 평안과 참된 기쁨과 정말 나를 변화시킬 내게 있는 것이 있다. 그 예수가 내 안에 성령으로, 그 예수가 성령으로 예수 이름으로 내 안에 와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느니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고 발목을 손을 잡아 일으켜 주니까 막 현장에서 막 일어나는 거. 사람들이 와! 막 난리가 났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베드로는 얼른 막 사람들이 솔로몬의 행각에 모이게 했어요. 사람이 막 도대체 어떻게 난 거야 이게. 이럴 수가. 우리는 수십 년 동안 성전 다녔지만 이 사람이 걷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저 예수쟁이 때문에 걷냐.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이럴 때 예, 베드로가 말합니다. 내 경건으로 고친 게 아니야.
너희들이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고 너희들이 무시한 그 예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고 그 성령님이 예수의 이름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하였다. 지금 뭐로 전도하는 거죠? 성령으로 전도하는 거예요. 이게 베드로의 전도입니다. 예? 그러니까 막 베드로에겐 이적이 일어났죠. 3,000명 회개시키죠. 또 하루는 기도하다가 주님이 말합니다. 야, 잡아먹어라. 아이고, 나는 부정한 거 안 먹어요. 하나님이 거룩하게 한 걸 네가 부정하다고 하지 말라. 뭐지? 또다시 환상이 확 네 발 달린 짐승이 잡아먹어라. 아유, 하나님, 나 어렸을 때부터요 나 그런 거 안 먹었어요. 시험인 줄 알고 안 먹었어요. 저는 정결한 것만 먹었어요. 유대 말씀대로 지켰어요. 하나님이 거룩하게 한 것을 네가 더럽다고 자꾸 그러지 마라. 잡아먹어. 아, 이게 뭐지 이게. 그런데 갑자기 두드리는 거죠. 여기 계십니까? 예. 뭐 때문에 찾으십니까? 베드로님 혹시? 아, 내가 베드로라고. 아, 그러시냐고. 저기 보면 저기 그 로마의 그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는데, 고넬료라는 분이 참 선도 많이 해가고 그렇게 하는 분인데, 그분이 기도 중에 하나님이 베드로라고 하는 분을 모시고 오라고 그래가지고 왔습니다. 아, 그래요? 찝찝하지만은 그래도 여러분 환상이 있어서 갔죠. 가서 말씀을 전하는데요, 그가 참 주님 앞에서 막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영적으로 팍팍 스폰지가 물을 빨아대 말씀을 빨아대 무반응해갖고 그냥 땅 쳐다보고, 이게 아니에요. 아마 내가 만약에 불러서 갔는데 땅 쳐다보면 진짜 돌아오고 싶을 겁니다. 뭐더라 불렀어 도대체. 근데 고넬료는요, 얼마나 사람들이 고넬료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있는 모든 사람은 지금 여호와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과림교회가 주님 앞에 서 있는 말씀들을 준비되어 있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렇게 그들이 준비돼 갖고 성령이 막 그들에게 막 임하잖아요. 예, 고넬료 가정에 여러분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주면서 고넬료가 그 모였던 수많은 사람이 순식간에 전도가 되면서 순식간에 예수 믿으면서 성령이 그들에게 막 임해요. 이것 또한 무슨 전도냐면 결국에는 성령으로 전도했다. 성령으로 능력으로 전도했다. 예, 이게 베드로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또 베드로처럼 이런 아름다운 전도와 아름다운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놀라운 역사가 있었어요. 근데 우리가 또 하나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스데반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스데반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거든요. 지혜도 충만한 사람이거든요. 막, 예, 저 막 사람들에게 막 복음을 전합니다. 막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고 막 전했더니 좀 저처럼 목소리가 컸는지 나는 모르겠지만 세게 전했어요. 했더니 듣던 유대인들이요, 허, 저거 봐라, 뭐 예수쟁이 예수 믿으라고 열받아가지고요, 막 너희들이 십자가 못 박아 죽은 예수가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겠다고, 너희들은 그 예수를 믿어야 되는데 너희들이 버렸다고 막 설교하니까 열받아가 야, 저 입 틀어막고 막 돌을 집어 던지고, 여러분 죽이잖아요. 사울이 막 살기가 등등해서 신앙은 높은데 살기가 등등해도 사람 죽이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을 죽였죠. 전도자를 죽였어요. 근데 여러분 기억할 게 있어요. 분명히 스데반의 전도는 똑같이 성령을 힘입어서 전했는데 핍박이 와서 죽게 되고, 베드로는 성령으로 전했더니 수많은 3,000명이 돌아오고 앉은뱅이가 막 일어나고 고넬료 가정이 뒤집어지고 역사가 일어났어요. 베드로는 능력, 성령의 능력 전도. 여러분 스데반도 성령으로 전했는데 돌만 맞았습니다. 죽게 되었습니다. 근데 기억할 거는요, 비록 같은 복음 전도로 열매 없는 실패가 있었지만 전도는 실패가 없는 것은 따라합시다. 뿌리면, 다시 한번 뿌리면 결국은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대로 여러분 스데반의 전도로 누가 열매 맺었죠? 바울이죠. 결국에는요 실패한 것 같았지만, 왜 전도자가 돌 맞아 죽었으니 실패한 거지. 근데 그 속에서 한 명의 알이 열매가 났는데 그게 사울이 전도되는데, 우리가 잘 알다시피 스데반 말씀 듣고 은혜 받아서 전도된 게 아니에요. 다 전도는 실패한 것 같았어요. 죽은 씨야요. 근데 그가 다메섹으로 예수님이 잡아 죽이려고 가다가 그가 누구를 만나요? 주님을 만나요. 저희가 요즘에 새벽에 나누는 말씀이 있어요. 요즘에 새벽에 고린도의 전서의 말씀을 나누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이 세상의 지혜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대요. 공부 열심히 해도, 여러분 인생에 막 도를 깨달아도, 공자가 돼도 석가가 돼도 이것으로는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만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하시느냐. 이 불신자들은 따라하십시다. 이렇게 따라합시다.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하나님을 아는, 예수님을 아는, 진리를 아는 지혜를 주신다. 예수님을 자기가 공부해서 철학해서 똑똑해서 인생의 중요한 걸 깨달아, 중요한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이것으로는 예수님을 알고 하나님의 진리를 아는 지혜가 임하지 않는데, 오직 우리가 볼 때 별것도 아닌 것 같지만 예수님 전해야지, 나는 말도 할 줄 모르고 전도도 할 줄 모르지만 예수님 전해야지 하는 그 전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바로 예수님을 알게 하시는 하나님의 지혜가 임하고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 전도받은 사울이 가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되게 되는데, 예수님을 왜 만났느냐? 그가 복음을 들었더니, 반대는 했지만 여기서는 안 받아들이는데 복음을 들었더니 그 속에서 언젠가 그 속에서 싹이 나가지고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알게 된 지혜가 임했다는 거죠. 우리가 전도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심어놓으면 어느 순간 하나님의 때에 그 사람에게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고 진리를 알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이걸 주신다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 새벽에도 말씀했는데, 저 심선미 씨 있잖아요. 저분이 3대 때 무당인데 26년 동안 무당짓을 <laughs> 했어요. 근데 이분이 더 이상은 못하겠다고 막 무당 안 하려고 하는데 막 그 신이 막 죽이려고 하는 거죠. 이런 가운데 있는데 갑자기 내 인생이 너무 초라하다. 이 젊은 여자가 이게 무당을 해서 아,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나 막 고민하면서 이 무당을 좀 안 하면 안 되냐고. 근데 3대 때 무당이니까 그러고 있는데 이 여인이 갑자기 뭐가 생각나면 여름 성경학교 하던 게 막 생각이 나는데 그때가 너무 행복하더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사실은 그분이 고백하는 게 여름 성경학교 과자 따먹으라 한 거지 은혜 받은 적도 없고 거기서 여러분 마음이 평안한 적도 없었대요. 근데 그가 죽으려고 자살까지 하려고 하는 그 찰나에 그 여름 성경학교 하면서 막 돌아오는 것이 너무 그립고 그때가 너무 사모되고 행복하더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 그렇게 고백했대요. 자기도 모르게. 야, 그때가 좋았는데 무당이. 그 여러분 중요한 게요, 믿던지 안 믿던지, 안 믿어도 되죠. 여기 와서 새생명 전도 선물만 받아가도 돼요. 여기 와서 일단은 받아들이든 안 받아들이든 복음을 듣기만 하면, 말씀을 듣기만 하면 그 복음의 씨앗이요 언젠가 살아나는데, 여러분 미라 속에 들어간 3000년 된 콩이요 막 털어가지고 씨를 심었더니요 여러분 낫게요 안 낫게요? 예? 3000년 돼서 말라 비틀어진 콩 싹이 났게요 안 났게요? 났어요. 이 콩처럼요 복음이 들어가고 전도가 들어간 그에게, 여러분 그때 무당하면서까지는 몰랐는데 나중에 죽게 되는 마지막까지 오니까 그때 여름 성경학교 갔던 것이 너무 그리워지면서 내가 교회 가야 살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발로 교회를 찾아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전도 와서 총력전도주의든 새생명 전도주의든 말씀을 듣는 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 일단 복음을 듣고 전도를 받고, 여기 어머니 눈 떠요. 여기 봐요. 전도를 받고 나면요, 지금 당장은 아니어도 보세요. 사울이 스데반이 전도에서 나온 게 아니에요. 본인이 가다가 그 씨는 심겨졌죠. 가다가 그가 여러분 예수님 만나버리고 예수님을 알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지혜가 임했어요. 어떤 사람은 음성 들어도요, 어떤 사람은 환상을 봐도 안 믿어요. 병 고쳐줘도 안 믿어요. 근데 병을 고쳐줘도 믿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누구냐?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는 은혜가 임해서 예수님을 알게 하시는 지혜가 임해가지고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울도 그게 임한 거예요. 그 환상 봤다고 해서 무조건 되는 건 아닌데 예수님을, 하나님을 알게 되는 지혜가 임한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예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게 되는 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임해야 돼요. 이게. 그래서 수십 년 믿어도 안 되는 사람도 있지만 여러분 이 씨가 제대로 심겨지기만 어느 순간에 하나님이 강력하게 역사하시면 그 씨에서 싹이 나게 하셔서 믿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스데반 전도는 실패한 것 같지만은 여러분, 전도가 실패가 없는 것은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 사울이 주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알게 되는 지혜가 임해서 그가 변화되고 놀라운 복음의 일꾼이 되어 신약성경의 절반을 기록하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됐다는 것을 우리 성경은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꼭 베드로처럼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지 않을지라도, 내가 복음 전하다가 욕만 먹고 여러분 실패했을지라도 복음만 제대로 전하면, 씨만 심어놓으면 어느 순간 하나님의 때에 그들에게 놀랍게 예수님을 알 수 있고 진리를 알 수 있는 은혜를 주시면 그 들었던 말씀이 생각이 나고, 그래도 하나님은 놀랍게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눈에 보이는 것만 바라보지 않고 눈에 보이지 않지라도 여기 왔다가 그냥 갈지라도 믿는다고 결신하지 않아서 열매가 없어 보일지라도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이 복음은 결코 헛되지 않고 그들 속에 언젠가 그들 속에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예수님을 알 수 있는 지혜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요 정말 스데반처럼 될지라도 여러분 복음은 전하고 정말 우리가 가능하면 초대교회 전도 역사는 오직 성령에 의해서 전한 역사인데 우리도 성령으로 전해보려고, 성령으로 여러분 정말 주님 만나고 성령 충만해서 성령으로 전해보려고 몸부림을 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신앙생활은 성령으로 하는 건데 성령이 아니면 뭐 예배 나와도 억지로 그냥 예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본질적으로 그러니까 이런 거죠. 맛없는데 살라면 먹어, 먹어야 살아 해가지고 먹는 사람이 있고, 밥이 시계가 돼갖고 시간만 되면 밥 먹어야 돼 알아서 먹는 사람이 있죠. 예, 여러분 1번이 좋아요? 2번이 좋아요? 2번이 좋죠. 여러분 2번이 되려면요 성령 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아무리 받으라도 못 받아. 왜? 여러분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하나님의 나라는 어린아이들에게만 나타낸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원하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읽어드려요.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들에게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 뜻이니이다. 하나님은 지금도 어린아이같이 주님의 성령을 사모하고, 그 120 문도가 누굽니까? 끝까지 그래 내가 못 전해, 성령님이 내게 힘 주셔야 돼, 내가 성령을 힘입어야 돼 하고 끝까지 순종한 어린아이 같은 자들이에요. 이런 자들에게 주님이 성령을 주시고 성령이 임하니까 그들로 하여금 전할 수밖에 없게 하시고 마지막까지 전하라고 전하라 말 안 해도 그들 속에서 전하는 거야. 이게. 여러분 우리 속에서 전도의 마음이 왜 사라져갑니까? 성령이 사라져가니까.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을 힘입고 성령으로 전도하여 주님의 생애를 나타내려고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냥 단순히 예배드리는 이거를 이제 그만하고 우리가 성령을 힘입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성령으로 우리가 영적 생활하고 내 영이 살기 위해서 하나님과 임재 속에 나가려고 몸부림을 치면서 하는 이 거룩한 열심은 성령 안에서 주는 열심이라는 거죠. 이게 안 되면은 우리는 힘든 거예요. 어떤 분이 막 자전거로 막 짐을 잔뜩 실어갖고 언덕을 올라가는 거예요. 아우, 힘들어. 왜 이렇게 힘들까? 동력이 없어. 내가 밀어 올려야 돼. 우리가 어쩌면 여러분 이런 신앙생활 하고 있는 건 아닌가. 여러분 다시 한번 초대교회의 전도 역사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역사였음을 기억하면서 우리 과림교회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함을 힘입으시고 그리고 성령 충만을 통해서 여러분 정말 전도할 수 있는 아름다운 신앙인들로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 충만이 어떻게 임하냐고요? 다시 말씀드려요. 어린아이처럼 내가 사모하고 주님께 매달려서 성령 충만을 간구해야 돼요. 떠나가는 380명이 되면 안 되는 거죠. 할렐루야. 그래서 다시 한번 지금도 성령 충만할 수 있는 기회를 주님은 주시잖아요. 예. 떠나가 기다림에 지쳐서 떠나가는 사람이 되고, 에휴, 어차피 뭐 안 돼요, 기다려도 안 되더라고, 난 안 갈 거야, 이런 사람은 애초에 어린아이 신앙에서 멀어지는 겁니다. 끝까지 한번 따라합시다. 끝까지 성령으로 하리라. 누구에게 성령 줘요? 회개하는 자에게. 누구에게 성령 줘요? 믿고 기도하는 자에게. 누구에게 성령 줘요? 끝까지 성령으로 충만받기 원한다고 몸부림을 치는 그 순종하려고 하는 자들에게 성령을 주시고, 성령이 막 하늘에 막 불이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 마음속에 여러분 이미 받은 분들이 점점점 채워지게 하세요. 그래서 오늘 내가 성령으로 전하리라 하고 여러분 나아가다 보면 여러분 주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주신다는 걸 기억하고, 아무쪼록 여러분 이 베드로같이 여러분 전도하든 스데반처럼 전도하든 간에 우리가 여러분 정말 성령으로 전도하는 것이 초대교회 역사인데, 어떻게든 나도 성령으로 해보려고 우리가 여러분 그 하나님의 코스로 들어가서, 이건 목사가 성령 주는 건 아니잖아요. 주님이 주셔야 하거든요. 아멘. 그럼 주님이 주시게 해야 되는데 우리 속에 주님이 주시게 하려고 하는 의지가 없어. 기도합시다. 또요. 아휴, 한숨 푹 쉬고. 왜 본인 속에 성령 받을 거에 의지가 없어. 받아야 되는 가치를 몰라. 근데 보세요. 아까도 말했지만 여러분 돼지고기 두 근이면 오, 그건 기다려요. 왜? 육신화돼 있으니까. 따라합시다. 우리 영적인 사람이 됩시다.
그래서 아무쪼록 여러분 주님 보시다가 이야, 우리 민작은 장로님이 열심히 성령을 사모하네. 왜 이렇게 성령을 구하나? 성령 받아서 전도하려고요. 아까 우리 낮에 영상 봤잖아요. 그 택시 전도. 나는 그분이 그렇게 할 수 있는 열심히 어디서 왔나? 나는 성령으로 왔다고 봐요. 성령으로. 성령이 그렇게 하게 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시간 시간 뭐 오늘 제가 한 번 설교해서 성령 불을 받고 이렇게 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 스스로가 여러분 성령 받고 성령 충만으로 나도 전도하리라. 초대교회처럼 그렇게 전도하리라. 나도 베드로처럼 열심히 믿음으로 기도하고 성령 충만 유지하려고 하면 주님이 내게 능력 가운데 전도할 시기를, 전도할 기회를 주신다. 할렐루야. 예, 이거 꼭 기억하시고 우리 그렇게 나아가서, 저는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과정이 중요하다고 봐요. 과거에 여러분들이 열심히 전도한 거 진심으로 여러분 격려드립니다. 정말 잘하셨어요. 오늘도 끝나고 전도합시다 하면 반이 도망갈지 아니 진짜 전도할지 모르겠지만 전도한다면 하나님이 기쁘게 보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무쪼록 오늘은 내가 성령 충만하지 못했지만 내가 전도하고 성령 충만하려고 또 여러분 기도하고 이렇게 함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초대교회 같이 성령으로 전도하고 우리가 어린아이 같은 모습을 가져서 하나님 예수님을 알 수 있는 지혜가 임하고 성령이 임할 수 있는 그 그릇을 만들어서 우리 모두 함께 아름다운 전도의 승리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